이게 하늘도 물이란 말이야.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반원으로 되어 있는 거야. 저 하늘이 저렇게 생겼다. 예. 유레카? 이해돼요? 와. <laughs> 그리고 무지개가 이 하늘이 이렇게 생겼다. 그걸 보여주는 거야. 그대로 축소판으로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의 퍼즐들을 하나하나 맞춰가면, 우리가 퍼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림 딱 보면 어, 많이 보이는 만큼 근데 몇 개 없어. 그러면 이게 뭘까? 추측하고 가상, 허상, 공상, 망상이 막 나오지. 예? 그러다가 에이 진상아 <laughs> 이제 이런 소리 듣고. 예.